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로운 이야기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집 책장에도 성경책 한 권쯤은 꽂혀 있지 않으신가요? 아마 많은 가정에 성경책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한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면서도 가장 읽히지 않는 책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마치 집안의 중요한 장식품처럼 먼지가 쌓여가는 책. 그것이 오늘날 많은 성경책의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분들은 마음을 먹고 성경을 펼쳐보지만 곧 그 방대함과 난해함에 부딪혀 덮어버리곤 합니다. 마치 소설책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술술 읽히는 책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두꺼운 책을 읽어야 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읽어야 그 안에 담긴 비밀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단순히 오래된 종교 경전이 아닙니다. 올바른 마음과 자세로 다가갈 때 우리를 신비로운 세계로 초대하고 그 깊은 비밀을 열어 보여주는 살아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그 비밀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마주하는 다른 어떤 의미와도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차원의 세계를 열어줍니다. 우리는 결코 가치 중립적인 세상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매일같이 신문과 텔레비전, 인터넷을 통해 수많은 정보와 가치관들이 파도처럼 우리에게 밀려옵니다. 세상의 문화가 이리저리 흔들릴 때 우리가 세상의 소음에만 귀를 기울인다면 우리의 삶은 혼란에 빠지고 방향을 잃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아니다. 여기 진정한 세계가 있다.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당신을 만드신 그분의 세계, 당신이 거할 수 있는 진짜 세상이 여기에 있다고 말입니다. 성경을 읽는 법을 배운다면 성경은 당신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으로 당신을 인도할 것입니다. 성경은 한마디로 예수님의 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성경의 심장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메시지의 핵심이 예수님이기에 그분을 증거하는 책인 성경은 우리 신앙에 있어 필수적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 수백 페이지를 넘겨도 예수님에 대한 언급이 없던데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이라고 부르는 부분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위한 거대한 준비 과정과 같습니다. 비유하자면 구약 성경은 거대한 나무에 보이지 않는 깊고 풍성한 뿌리와 같습니다. 그 어둡고 깊은 뿌리가 없다면 나무는 결코 굳건히 서 있을 수 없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개의 복음서는 모두 구약이라는 거대한 이야기의 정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선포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마태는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이어지는 족보로 시작하며 예수님이 이스라엘 역사의 완성자이심을 보여줍니다. 마가는 이사야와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누가는 사무엘상의 시작을 떠올리게 하는 이야기로 다윗 왕의 등장을 예고하고 이제 다윗보다 더 위대한 왕이 오셨음을 알립니다. 그리고 요한은 창세기 한 장을 그대로 가져온 듯한 장엄한 선포로 복음서를 엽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것은 단순히 책의 서두에 덧붙인 장식이 아닙니다. 복음서 전체에 이 거대한 이야기의 흐름이 녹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볼 때 우리는 구약 전체를 통해 이어져 온 이야기의 성취이자 역설적이고 예상치 못한 절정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 사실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 두 제자가 슬픔에 잠겨 엠마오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로 믿었던 예수님이 허무하게 돌아가셨다고 생각하며 절망에 빠져 있었죠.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 곁에 나타나셨지만 제자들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성경을 제대로 읽지 못했구나. 이 모든 일이 일어나야만 했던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신약 성경 전체가 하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성경, 즉 구약 성경을 예수님과 관련하여 해석하고 동시에 예수님을 구약 성경의 관점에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성경 전체를 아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해서 거칠 때에만 우리는 그 안에 숨겨진 지혜와 풍요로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만약 성경 읽기가 아직 낯선 분이라면 저는 요한복음과 시편으로 시작하기를 권합니다. 요한복음은 비교적 쉬운 언어로 쓰여 있지만 그 안에는 놀랍도록 깊은 신학적 통찰이 담겨 있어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동시에 구약의 시편을 읽어보십시오. 시편은 우리의 기쁨, 슬픔, 분노, 의심 등 모든 감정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쏟아낼 수 있도록 돕는 기도의 교과서와도 같습니다. 복음서와 시편은 성경의 세계로 들어가는 훌륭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는 성경 전체를 읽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순서대로 읽는 통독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떤 사람은 1년에, 어떤 사람은 6개월 혹은 3년에 걸쳐 통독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다양한 성경 읽기 계획표를 활용하여 구약과 신약, 시와 예언서를 균형 있게 읽는 것을 더 추천합니다. 성경 전체를 조망하는 넓은 시야와 함께 특정 본문을 깊이 파고드는 세밀한 연구도 병행해야 합니다. 마치 배우가 연극 대본을 받고 자신의 역할을 깊이 연구하듯이 말입니다. 이 인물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그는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와 같은 질문을 던지며 한 구절, 한 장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연필과 노트를 준비해 직접 적어가며 공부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성경 전체를 읽는 것과 특정 부분을 깊이 파고드는 것 사이의 균형을 맞추어 나갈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읽을 때마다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저 역시 50년 넘게 성경을 읽어왔지만 지금도 이 구절이 지난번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 구절은 항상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다만 제 눈이, 제 마음이 그것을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바탕이 되는 것은 암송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암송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빌립보서와 같은 서신서 한 권을 통째로 외워보는 도전을 해보십시오. 말씀을 암송하는 과정은 단어와 문장의 의미를 이전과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생각하게 만듭니다. 암송된 말씀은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져 성령께서 일하시는 비옥한 토양이 됩니다.
물론 예수님의 첫 제자들에게는 오늘날 우리가 가진 신약 성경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생생한 기억과 성령님, 그리고 우리 대부분이 가진 것보다 훨씬 깊은 구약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글을 읽지 못하는 평범한 성도들이 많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글을 읽지 못하는 성도들이 많았기에 교회는 벽화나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그림을 통해 노아의 방주나 최후의 심판 같은 성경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항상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 시대에 이르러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많은 개혁가들은 그림보다 기록된 말씀 그 자체로 돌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상숭배의 위험을 경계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쩌면 둘 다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말씀의 생명을 불어넣는 이미지와 그 이미지를 올바르게 해석하도록 돕는 말씀이 모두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춘 성경의 전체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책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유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한다면 이 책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는 바로 그 책입니다. 이 귀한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 담긴 모든 가치를 발견하기 위해 힘써 읽읍시다. 이제 말씀을 덮고 세상으로 나아갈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되기를 축복합니다.